최고로 많은 모순은 이 불교다. 모순덩어리다. 진짜 모순덩어리다. 싯다르타가 그렇게 얘기했을지는 모르겠으나 나중에 그 싯다르타의 가르침을 집대성해갖고 놓은 게 뿌리 민족의 그 핏줄을 이어받는 그 상좌들이 써왔어. 근데 그게 이 불교라는 그 틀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벗어나지 못한 것이지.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그 순간부터 인간은 갇혀 사는 것이야. 어디에 갇혀 살아? 육에 갇혀 살아. 이 육이 감옥이라는 것이지. 그래서 인육을 쓰면 물질 이동해야 하는 것이고, 인육을 벗으면 순간 이동해야 하는 것이고, 그 이놈의 인육 때문에 진정한 자유를 몰라. 인육을 벗으면 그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 자유를 찾기 위해 주어진 게 자유의지라는 것이지. 자유의지인 것이지 그게 자유가 아니야. 자유를 찾기 위해 자유가 무엇인지 그려보도록 하기 위해 자유의지가 주어졌어. 근데 그대들은 그게 자유인 줄 알아. 진정한 자유는 내가 원하고자 하는 것을 원하게끔 이룰 수 있는 것이고, 뜻하고자 하는 것을 뜻한 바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게 자유야. 가고 싶은 곳 갈 수 있는 게 자유고, 그 자유에서 내가 나의 꿈꾸던 삶을 실현해낼 수 있는 게 자유야. 근데 우리는 희망사항을 꿈이라고 그러잖아. 이 꿈을 꾸며 살아가는 게 뭐야? 그게 자유의지지. 자유가 아니라는 것이야. 이 자유의지, 이것은 하나의 틀, 그 옥에 갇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옥에서 벗어나고자 함이 자유의지라는 것이야.
그러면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그때가 언제인가? 그때를 대자연에서는 말씀하신다. 해방이라고. 해방과 광복은 틀려. 속박하거나 가두어 두었다는 것을 풀어서 자유롭게 하는 게 해방인 것이야. 우리가 일제 삼십육 년을 벗어났다고 해서 해방, 해방됐다 소리를 하면 안 돼. 그건 광복이라고 하는 것이지. 광복의 개념은 빼앗긴 땅과 주권을 되찾을 때 광복이 왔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왜 우리는 땅을 빼앗기며 주권까지도 빼앗겨야 했던 것인가? 그 의미를 잘 새겨봐야 할 것이야. 그렇다면 엊그제가 개천절이었지. 시월 삼일. 하늘의 문이 열리는 날이 개천절이야. 근데 왜 꼭 시월 삼일을 개천절인가? 이때가 진정으로 하늘의 문이 열려서 개천절, 광복이 주어진 것인가? 아니야. 저승의 위계와 질서는 이승의 투영이 돼. 저승에 있던 위계와 질서가 이승에 고스란히 투영이 되기 때문에 천계의 원소 인기가 지기의 대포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 그 위계와 질서가 이승에 자리한 것이지. 그래, 해방과 광복의 깊이를 우리는 바로 알아야 돼. 근데 우리는 여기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개천절을 고조선 건국과 같은 이념을 두고 있어. 환웅과 환웅, 단군 할아버지. 그거는 개천절과 고조선의 건국은 별개의 차원이라는 것이야. 근데 왜 개천절을 가지고 환웅, 환인을 찾아가면서 왜 고조선의 건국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이 고조선의 건국이 세상 모든 만물이 하늘의 빛을 받아 그때 열려 있고 그 이후의 그 시대는 하늘의 빛이 비춰지지 않은 때라는 것인가?
그 이후에 우리 민족은 과연 어디에서 살아갔고 왜 고조선을 건국을 하게 된 이유와 원인이 어디에 있는 것인가? 이게 고조선 건국이 광복이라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몸통, 몸통은 숱한 종족들이 어우러져 살아가고 있던 곳이었지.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서 운용의 주체가 뿌리 민족이라 운용의 주체가 운용의 짓을 다하지 못하기 때문에 힘으로 살아가는 활동의 주체인 민족에게 그 쫓기고 쫓기어 들어와서 건국한 게 고조선이야. 운용의 주체 민족은 힘으로 살아가서는 안 돼. 덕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야. 그래서 덕의 길이 무엇인가를 찾기 위해서 우리 민족은 도를 닦아왔던 것이지. 도를 통해 덕을 행할 수 있는 것이야. 이 도는 길이야. 어디까지 길? 뿌리 민족이 나가야 할 길. 나가야 할 길은 어디까지? 하늘, 뿌리 민족은 천손이라 하늘 민족이라 하늘의 빛에 다 그곳에 도달할 수 있, 있을 때까지 만백성을 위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야. 근데 그것을 잊어먹었기 때문에 힘으로 살아가는 민족에게 쫓기고 쫓기어 건국한 게 고조선이고, 그래서 고조선 건국을 했음으로 인해 나타난 게 홍익인간 아니야. 널리 세상을 이렇게 하라. 세상을 널리 이렇게 살아온 민족만이 내세울 수 있는 게 홍익인간 건국 이념. 그 캐치프레이즈란 말이야. 널리 세상을 이렇게 살아오지 못한 민족은 감히 내걸 수도 없고, 또 어떻게 해서 세상을 이렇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는 민족은 차마 모른다는 얘기지. 그래서 우리는 고조선을 건국했을 때 세상을 널리 이렇게 하라. 그게 선순환의 개념에 들어가 있는 것이야. 선순환은 홍익인간으로서 세상을 널리 이렇게 하자는 것에 있어요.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왔는데 어느 날인가 심에 의해 육생량에 빠져버려서 그 덕의 근간을 잊어먹었어요.
그래서 심의 논리로 살아가게 된 것이지. 그러니까 착각하는 거야. 심의 논리. 내가 많은 육생량을 갖고 있으니 그대들이 이 육생량을 필요로 한다면 내가 시키는 대로 해. 그러면 그대들에게 필요한 육생량을 줄게. 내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육생량은 주지 않을 것이야. 이렇게 심의 논리로 만백성을 이끌어드는 게, 그래서 우리 민족에게는 이러한 삼의 차원이 맞지 않기 때문에 진짜 그 이로운 기운을 필요로 하는 그러한 민족에게 쫓기듯 쫓기며 마침내 건국한 것이 고조선이지. 그러면서 그래. 만백성이 나를 믿고 따라줄 때 이 그대들에게 이로운 삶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역으로 제시를 했어. 이건 잘못된 거걸라. 만백성이 지도자의 운용의 주체의 말을 따라줄 때, 따르라는 얘기야 무조건. 그대들을 위한 삶을 살아간다. 이게 심의 논리걸라. 이게 큰 착각을 불러일으켜. 진정한 덕은 만백성을 따르게 만드는 데 있다란 말이야. 이게 덕이라는 것이고 이게 이로움이라는 것이야. 그래서 만백성은 이 이로움의 에너지를 충전시키기 위해 운용의 주체 그 지도자를 따르는 것이지. 이로움의 에너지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심으로는 나는 이러한 건자에 있으니 만백성이 나를 한번 믿어주면 이런 것을 이렇게 줄게. 나를 믿고 한번 따라봐 달라는 가르침은 선순환이 아닌 역순환이라는 것이지. 선순환은 천의 무극의 차원에서 비물질 차원에서 지혜의 태극의 차원, 물질 차원을 위해 물질과 비물질이 하나 되어 나가는 삼태극 인간 세상에 이로움을 주어지고 있어. 그래서 위에서 그 이로움을 주는 것이야. 이로움의 에너지가 뭔 줄 알아? 그게 물이라는 것이지.
물은 무극 천의 차원에서 이 지기를 통해 삼태극인 인간 세상에 육의 생명체를 실어 나누고 생명의 생명수로서 함께 자리하고 있어. 이렇기 때문에 하늘을 쳐다보는 것이지. 하늘은 절대, 운용의 주체는 절대 그대들이 나를 믿고 따르면 필요한 것을 주겠다라고, 나를 믿고 따르라, 그러한 가르침은 절대 천의 기운에서는 주지는 않았어. 물이라는 비물질 차원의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게 필요한 이들이 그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해 따르게 되는 것이지. 이 차이는 역순환이냐 선순환이냐, 이게 아주 중요한 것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전후가 업그레이드 시대의 말이라고 그랬어. 왜 이렇게 환란이 찾아오고 뿌리가 안정되어 나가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홍익인간의 깊은 뜻을 새겨보게끔 하기 위한 것에 있어요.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이 공정이라는 거. 그래, 역순환이 지속되면 악순환이 작용을 해요. 악순환은 힘의 논리예요. 내 말을 들어! 그러면 이것을 줄게. 나를 믿고 따라, 나를 믿고 따를 때 이거를 주는 것이지. 그러니까 그 저마다 진정으로 운용해 주찬 이 별의별 이들이 살아가는 세상이라 별의별 일들이 벌어져요. 각양, 각색의 이들이 살아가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세상인 것이지. 세상은 천지인 상중하 뿌리몸통 가지 세 개의 차원으로 나뉘어 운행되기에 불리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육의 생명체가 살아가는 것이고, 육의 생명체 중에 천개원소 인기가 부과되는, 그래서 삼태극의 차원으로 살아가는 인간을 위한 세상이라는 것이에요. 저마다 하늘에서는 각양각색의 소임을 받고 온지라 일률적으로 똑같이 육색량만을 줘서는 안 되라는 것이에요. 너는 너의 소임을 다하기에 네가 필요한 에너지가 있고, 그대는 그대의 받아온 소임을 위해 그 소임에 적합한 에너지가 있을 것이라. 그 저마다 자기가 필요한 에너지를 충전시키기 위해 찾아왔고, 그러한 그대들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그러한 운용의 주체야말로 진정한 지도자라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근데 모두가 육생량이 전부인 줄 알고 육을 건사한 육생량만을 주겠다고 하니 어찌 세상의 질서가 바로 잡혀 나가겠습니까? 바로 잡혀 나가는 게 아니에요. 선순환의 개념. 위에서 밑으로 내리면 하층에, 그 중하층의 서민들은 믿고 따르게 되어 있어요. 나를 믿어줄 때 그대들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건 힘의 논리예요. 그대가 진정으로 만백성을 믿게끔 저마다 필요한 에너지를 꽂아서 충전해 나갈 수 있게끔 그러한 운용의 주체로서의 그 행위를 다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게 덕이라는 것이죠. 그게 이로움이라는 것이에요. 네가 육생량이 필요하다고 그대한테도 육생량을 줄까? 저마다 타고난 실력, 재주, 능력은 달리 나타나는 것이고, 타고난 그런 재주, 능력, 실력을 발휘할 때 너는 너의 업을 사해마 살아갈 수 있는 것이라. 재주, 능력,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토대, 걸음이 되어줘야 하는 이들이 누구예요? 운용의 주체 지도자라는 것이에요.